논쟁의 성과가 없었던 것이다. 그 논쟁을 계기로 역사 또는 역사학 오류 왜곡이라는 주제를 마치 화두처럼 들고 다녔다. 자료의 해석과 배치, 서술의 정합성과 논리, 비판의 객관성에 대한 관심이 한결 높아졌다. 아울러 사실의 기억에 대한 고민도 심화시킬 수 있다. 이 책에서 다룬 주제도 논쟁이라 말하고 어려웠던 그 논쟁에서 얻은 성과가 하나다. 내용은 이렇다. 천오백팔십구 년에 일어난 큰 옥사가 있었다. 정여립모반 사건 혹은 기축옥사라고 알려졌다. 그 당시 이발한 사람이 연루되는데 그 어머니와 어린아이들도 감옥에 갇혀서 신문을 당하다가 죽는 일이 발생했다. 여든이 넘는 노인과 어린아이가 죽었다는 점에서 매우 혹독한 국문으로 추국청은 여론의 지탄을 받다. 그러다 보니 추국청의 책임자 위관 역시 지휘 책임을 면할 수가 없었다. 문제는 여기서 생겼다. 내 논쟁 상대는 그 사건이 천오백구십 년 정철이 위관이었을 때로 주장했고 나는 천오백구십일 년 유성룡 위관이었을 때라고 반론을 제기했다. 상대는 사료를 인용하면서 간지를 착각해서 육십 년의 시간을 잘못 보는 오류를 범하기도 하지만 정철이 위관이었을 때라는 주장을 기각할 만한 오류는 아니었다. 그 뒤 궁금해지기 시작했다. 왜 이런 차이가 생겼을까? 상식적으로 납득이 안 갔다. 기축옥사는 조선시대 가장 큰 옥사 중 하나였는데 하루 이틀도 아니고 일 년이나 차이가 나는 기억이라니. 그것도 어느 모라도나 당대 내노라는 정치가로 정승의 반열에 있었기에 기록이 많이 남았는데도 위관이 송강 정철이었을 때라는 등 서애 유성룡이었을 때라는 등 기억과 기록의 편차가 생긴다는 것 자체가 이해하기 어려운 일이었다. 자료를 조사보니 단순한 내 논쟁 상대가 착각해서 그런 것만은 아니란 것을 알겠다. 지금도 이발의 집안에서는 도마질하면서 정철이 하면서 분을 삭히지 못한다는 말이 있는가 하면 이발 집안에서도 당시 위관은 정철이 아니라 유성룡인 것을 알고 있었다는 말도 있다. 선조 이십삼 년인가 이십사 년인가 사건이 벌어졌을 때는 정, 위관이 정철이었는가 유성룡인가 거기는 각각 오랜 역사와 배경이 있었다는 사실을 알겠다. 이 책은 그 추적 과정에 관한 기록이다. 동시에 사실과 기억이라는 역사의 오랜 질문에 대한 사례 연구이기도 하다. 일장에선 필자가 이 주제에 관심을 갖게 된 논쟁의 개요를 제시했다. 이 일을 통해서 문제는 무엇이고 뭐 어떻게 풀어나갈 것인지 설명했다. 이 장에서 송강과 서애의 생애를 실었다. 그런데 이 두 분에 대한 믿을 만한 생애 연구가 없어도 두 가지 방향에서 자료를 제시했다. 하나는 선조실록 이이첨 책임 편찬과 선조수정실록 이식 편찬에서 나오는 두 인물의 행적과 평가를 정리했다. 상이한 주체와 기록 관점을 통해서 조명해보자는 것. 선조수정실록은 이제 서인의 시각이 많이 들어갔죠. 이이첨 북인 아닙니까? 동인계열. 또 하나는 서애집에 실린 서해행장과 송강집에 실린 송강행장을 연대별로 비교 수록했다. 송강과 서애 모두 연보가 남아있으나 연보를 읽기에 조금 지루하다. 두 행장은 서의 제자인 정경세, 송강 후학은 김집이 쓴 것으로 연보보다 일 차 자료이기도 하고 주제 논의에 참고되는 자료를 더 많이 제공한다. 필요한 부분만 참고해도 좋다. 삼 장에서는 기축옥사 때 이발의 노모와 아들의 죽음에 관한 그 기억 및 변주를 추적했다. 이 기억의 변주는 몇 급 이를 돈다. 광해군 초반에 기억의 변형이 시도되었다가 잠복했다. 이후 인조 때 잠시 정리된 듯하다가 숙종 초반 다시 변주됐다. 이 역시 천육백팔십 년 숙종 육 년의 경신환국으로 잠잠했다가 기사환국으로 장희빈이 왕비가 되고 남인이 진출하면서 다시 고개를 들었다. 끝으로 사장에서 기축옥사가 벌어진 추국청이란 역사 조건에 대해서 살펴봤다. 반역죄인을 신문한 추국이란 제도, 추국을 맡았던 임시관청인 추국청이란 공간을 이해하는 것이 중요하다. 체제의 제도가 인간 행동을 규정하는 측면을 고려해야 하기 때문이다. 우리는 어떤 사태를 모두 인간의 의지로 돌려서 과도한 책임과 비난을 가하곤 한다. 이로 인해서 사건이나 인물의 이해를 방해하고 왜곡하는 경우가 많다. 그러나 역사 전개에서는 인간의 의지가 제한적으로만 영향을 끼치는 경우도 있다. 흔히 역사는 해석 문제라고 말하는 분들이 있습니다. 걸핏하면 보기 나름 말한다. 일면 맞는 말이다. 그러나 진정한 역사 공부는 거기서 끝나는 것이다. 거기서 시작한다고 생각합니다. 사실은 늘 구멍이 뚫리고 사람의 의도는 다르다는 지점에서 말입니다. 서로 사료를 비판적으로 검토하고 상황을 합리적으로 추론하여 공감할 수 있는 진실을 찾아나가는 지루하면서도 재미있고 때로는 숭고한 여정, 그것이 역사 공부입니다. 그래서 역사 공부는 연대의 삶, 공간의 삶, 배려의 삶을 확장시킨 토대라고 굳게 믿습니다. 저서를 들고 가면 언제나 그렇지만 이천구 년의 논쟁 때 그리고 이천십이 년 광해군 그 위험한 거울을 출간해서 논쟁을 불러일으켰을 때도 김용 선생님은 곰탕을 사주고 밥을 지어주셨다. 그리고 병아리를 까느라 살이 쪽 빠진 암탕을 예를 들면서 학자는 그렇게 공부하는 것이라고 했다. 그때 실제로 닭을 열 마리 넘게 키우고 계셨다. 그리고 다른 때와 달리 걱정스러운 얼굴로 부족한 후학에게 간곡히 당부하셨다. 내가 안고 가야 된다. 선생님의 뜻을 짐작하기 어렵고 그만한 국량이 되기는 어렵다는 것도 잘 알지만 지금도 화두처럼 들고 있다. 잊지 않고 있으면 뭔가 나오려니 하면서 오항녕. 그때는 이 문제를 심각하게 생각하지 못했다. 생각지 못해서 논쟁이 중단된 대로 자료를 다시 검토해보니 그가 내세운 주장이 연원이 매우 뿌리 깊다는 것을 알겠다. 사백 년이 넘는 이력을 가진 주장이었던 것이다. 사실과 기록의 괴리, 역사학자를 긴장시키는 바로 그 주제였다. 논의를 명확하게 위해서 먼저 그 얘기를 인용해봤다. 이덕일. 김장생은 정철행록에서 정여립의 옥사 때 유성룡이 위관 책임수사자를 맡아서 이발과 노모와 어린아이를 죽였다고 기록하면서 정철이 유성룡이 왜 노모와 어린아이까지 죽였냐고 따졌다고까지 적었다. 이발의 노모와 아들이 형벌을 받은 날짜는 선조 이십삼 년 오월 십삼 일인데 유성룡은 그해 사월부터 휴가를 얻어서 안동에 내려갔다. 오월 이십일 정경부인 이씨를 군위에 장사 지내고 오월 이십구일에 우의정이 제수돼서 유월에 서울에 올라서 사직상소를 했다. 이발의 노모 아들이 죽을 때 유성룡은 서울에 있지도 않은 것이다. 정여립 옥사 때 위관을 맡은 인물은 유성룡이 아니라 정철이었다. 북인들이 편찬한 선조실록은 정여립 옥사 자체를 서인 정철 등이 동인을 제거하기 위해서 꾸민 것처럼 기술하고 있다. 실제 그랬는지 더 연구해야 할 주제지만 정철이 정여립의 옥사 때 위관을 맡아서 수많은 동인을 죽인 것은 사실이다. 김장생은 정여립 사건은 이발의 노모와 어린 아들까지 죽은 데 대한 비난 여론을 유성룡이 전가하기 위해서 사실 날조했던 것이다. 이덕일의 주장은 정철이 정여립 옥사 때 위관을 맡아서 수많은 동인들을 죽였다. 유, 유성룡이 위관을 맡아서 이발의 노모와 어린아이를 죽였던 김장생의 기록은 날조이다라는 것을 역된다. 그럴까? 김장생은 서인이죠. 유성룡은 남인.
동인이고 정철 서인. 이발이라는 인물에 대해서 잘 좀 알아보자. 사건의 배경을 이해하기 위해서 중요하다. 동인이죠. 이발은 천오백칠십삼 년 문과의 장원을 급제한 인물이다. 그 뒤 사람들이 갈리기 시작했다. 이른바 동서분당이다. 양사, 사암부와 사관은 윤두수, 윤근수, 윤원을 논핵해서 파직했다. 당시 사류 사람들이 두 파로 나서 선배 그룹을 서인이라고 해서 후배들을 동인이라고 했다. 정철은 서인의 주장이었고 이발은 동인의 주장인데 두 사람 모두 청망을 지고 있어서 당대 사람들의 추대를 받고 있다. 그래서 이가들 정철과 이발 두 사람에게 그대들은 의논을 화평하게 유지하고 마음을 함께하여 협조를 해낸다면 사람은 아마 무시할 것이라고 하는데 그 말이 매우 간절했다. 정철은 그 말을 듣고 자기 소견을 바꿔 이발과 더불어서 교분을 정하고 조정의 의논을 전개했다. 그러나 동인 중에 뒤늦게 붙여준 자들이 다퉈서 서인을 공격해 제거하는 것으로 진추의 계제를 삼고자 해서 모두 윤현, 윤두수, 윤근수, 세윤씨를 사학의 괴수라고 지조, 지목했는데 유성룡 등 두세 사람만은 그들을 따라다녔다. 이발은 천오백팔십삼 년 정월에 부친 상을 당해서 남평에서 어머니 윤씨를 모시고 살았다. 윤씨, 바로 이 글의 주제인 이발의 노모와 어린 아들의 죽은 시기 주인공인 윤씨다. 본관은 해남이다. 이발의 집안은 고조 이영월 오영재, 증조 이달선대에서 문과급제자가 여덟 명이었다. 그래서 돌림자인 원과 선을 따서 오원팔 선가라고 불리던 명문가였다. 거기에서 이발 형제가 급제하자 십 대 걸쳐서 문과급제가 일어나자 십 대 홍문이라는 명칭을 얻었다. 이발은 당초 율곡을 따랐다. 중종 조헌과는 절친한 사이였고 이발의 노모가 서울로 압송될 때 중봉이 어, 옷가지 등을 챙겨줄 정도다. 하지만 율곡이 세상을 뜨고 이발이 대사가 되었을 때 이발 자신은 율곡과 입장을 달리한다고 밝혔다. 이때 선조는 삼색 도화시를 지어서 넌지시 이발을 비판했다. 같은 나뭇가지에 곱게 핀 복사꽃, 어느 일로 두세 가지 빛깔이던가. 식물들도 오히려 이와 같을지니 사람 마음 번복도 당연하리라. <clears throat> 뭡니까? 정여립도 원래 이학파였는데 동인으로 바꿨죠. 예. 그래서 저는 사실 그 동인 서인이 있었는 것 자체도 저는 의문이 듭니다. 일제가 날조한 것이 아닌가. 이런 상황에서 기축옥사가 일어났다. 얽힌 사람과 사건이 많았고 후대 기억도 천차만별했다. 이덕일의 주장은 그 기억 중 하나였다. 나는 그의 주장이말로 반복된 날조와 조작임을 주장하면서 다음과 같이 비판한다. 저도 이덕일 안 믿습니다. 조선은 항상 당쟁이 피해 어, 노론이 잘못해서 망쳤다. 어, 송시열 나쁜 인간이다. 뭐 이런 식으로 항상 하죠. 저는 고대사는 믿는데 이덕일 완전히 조선사는 고조선은 제대로 봤는데 조선은 완전히 날조했죠. 나의 비판. 조선 후기사 왜곡의 유력한 증거로 이 소장은 김장생의 송강행로를 들었습니다. 이 역시 시기를 잘못 본 데서 온 오류였으며 김장생물로 이덕일 소장의 느닷없이 느닷없이 매도를 당한 경우입니다. 이 소장은 김장생이 날조했던 근거로 유성룡이 위관 수사 책임자를 맡아서 이발의 노모와 어린아이를 죽였던 기록, 정철이 유성룡에게 왜 어찌 노모와 아이까지 죽였냐고 따졌다는 기록을 들었습니다. 그러면서 이 소장은 이발의 노모 아들이 형벌받은 날짜는 선조 이십삼 년 오월 십삼 일인데 당시 유성룡은 어머니 이씨의 장례 등의 이유로 조정이 없었다고 하였습니다. 그러나 이 집단을 유성룡이 추관을 맡아 사람을 죽였다고 김장생이 의혹했고, 이는 유성룡에게 허물을 뒤집어 씌우겠다고 그가 주장한 것이죠. 문제는 여기 있습니다. 이발의 노모 아들들이 국물을 받다가 죽었을 시기는 이 소장이 말한 대로 선조 이십삼 년이라 한 해 뒤인 선조 이십사 년 오월 이일이었습니다. 같은 오월경이었기 때문에 이 소장은 연도를 잘못 본 것이죠. 김장생 기록처럼 선조 이십사 년 사월 오월경에 추국의 위관이 유성룡이었고 오월의 어느 무렵에 위관이 다시 이양원으로 바뀌었습니다. 이때 정철은 이해 윤 삼월에 이미 파직을 당한 상태였습니다. 파직당한 정철은 오월에 진주로 유배되려다가, 그래서 유배를 하도 많이 당해가지고 뭐 삼인국 이런 거, 이런 거 잘 썼죠. 거기서 미인이 그 임금이고, 선조가 아예 변방으로 옮기라고 명령해서 강계로 유방을 합니다. 굉장히 끝으로 간 거네요. 예. 함경북도 저기 이런 상황에서 정철이 추관을 맡는다는 건 상상할 수도 없는 일입니다. 또한 정철과 유성룡이 나눈 대화의 의미도 이 소장의 주장과 상당히 다릅니다. 김장생이 쓴 송강행록을 보면 이 소장의 말대로 유성룡이 이발을 넘어 어린아이를 죽였다고 한 기록이 있습니다. 김장생은 정철이 유성룡에게 이발을 넘어 어린 자식을 공은 어찌하여 죽였습니까? 하고 물었다는 기록이 그것입니다. 그러나 바로 뒤의 기록을 읽어보면 의미가 전해진다. 정철이 이렇게 묻자 유성룡이 대답하기를 공이었다면 그들의 죽음을 구할 수가 있겠습니까? 라고 물었다. 공이 나라면 구했을 것입니다. 라고 하자 유성룡이 말하길 그럴 수가 있었을까요? 하였다고 기록했습니다. 결국 이 문맥은 이 소장의 단정과 달리 유성룡이 이발을 노모 어린 자식을 죽였다고 한 것이라 유성룡이 이발과 노모 어린 자식을 구하지 못했다고 한 것입니다. 특히 김장생이 유성룡과 이양원 등 또한 그 노부인과 어린 아들을 어찌 살려두고 싶지 않았겠는가. 하지만 결국 구해주지 못한 것은 당시 형편이 그랬기 때문이라고 말하는데 이르면 실제 행록의 논지와 이력사상의 해석이 얼마나 다른 느낌과 맥락을 보여주는지 알 수가 있습니다. 김장생의 말이 유성룡에게 허물을 덮어씌우려는 것인지 유성룡 입장도 헤아리는 것인지 삼척종자도 알 수가 있을 것입니다. 일단 여기서 두 가지 정리하고 합니다. 첫째, 이발의 노모 어린아이들이 죽은 때가 선조 이십삼 년인가 이십사 년인가 두고 의견이 갈린다는 점입니다. 둘째, 앞으로 우리가 도달할 결론과 역사적 의미 부여를 떠나서 사료를 인용하는 최소한의 목적과 의도에 대해서 먼저 짚고 넘어가자. 맥락을 떠나서 자료를 가져다가 자신의 견해를 합류할 때 우리는 그것을 경강부의 단장 추이라고 한다. 이덕일의 논의는 그 전형을 보여준다. 다음 사료를 그 증거로 제시한다. 송관이 위관에서 교체된 유정승이 이를 대신했다. 이발의 노모 어린 자식을 잡아다가 끝까지 형신하여 팔십 세 노부인은 결국 곤장을 해서 죽었다. 그 뒤 이양원은 최흥원 역시 추관이 되어서 이발의 어린아이 명철을 국문했는데 그의 나이는 십 세가 채 되지 않았다. 상이 즉사하지 않았으니 필시 형을 엄히 다스리지 않았다고 문책하자 이양원 등이 두려워서 나절로 하여금 그 목을 부러뜨려 죽이게 했고, 그 당시 운산왕청이 눈으로 보고 이 사실을 말했다. 동인이라고 어찌 여곡 추관이 마음대로 법을 적용할 수 없다는 사실을 왜 몰랐겠으며 이 유성룡과 이양원 등 또한 어찌 그 노부인과 어린아이들이 살길 바라지 않았겠만 결국 구해주지 못한 것은 형편이 그랬기 때문이다.
그렇다면 이발과 최영경의 죽음을 모두 공에게 잘못을 돌린 것은 어찌 편백된 것이 아니겠는가. 송강 정철이죠. 임진왜란으로 평안도 정주에 이르렀을 때 공이 유정승에게 말하길 공은 나와 함께 일하면서 나를 불추한 곳에 빠뜨려놓고서 한 번도 묻지 않았습니다. 함께 일할 사람은 어, 이럴 수가 있습니까? 라고 하니 유정승이 말하길 저 역시 공이 서운해할 줄 알고 있었습니다. 다만 저를 너무 심하게 의심한다고 하기에 감히 묻지 못한 것일 뿐입니다. 라고 했다. 공이 또 유정승이 말하길 이발의 노모와 어린 자식은 공이 어찌하여 죽였습니까? 하니 유정승이 말하길 공이었다면 그들의 죽음을 구할 수가 있었겠습니까? 되물었다. 공이 나라면 구했을 것입니다. 라고 하자 유정승이 말하길 그럴 수가 있었을까요? 했다. 오늘날 젊은 무리 중 공을 시기하고 무, 미워하는 무리 자들이 이발의 노모와 어린 자식을 죽였다고 모두 공에게 죄를 돌리고 있다. 모르고서 이처럼 말한다면 이는 이상할 것이 없지만 어떤 사람은 분명히 그렇지 않다는 사실 알면서도 오히려 실론에 영합해서 보완해 동한 자가 있다. 사람 마음이 이토록 위험하니 가소롭고도 두렵도다. 위관은 추국청의 책임자다. 대개 영의정이나 좌우의정이 맡는다. 문사랑청은 신문을 담당하는 실무관원으로 대개 사헌부나 사관원으로 관원이 맡는다. 이들은 사건의 진행과 기록을 주로 담당한다. 곤장을 치거나 압슬, 낙형은 형리들이 담당한다. 거듭 강조하거니 이덕일 소장이 인용한 송강행록 기록은 김장생의 송강의 말을 인용해서 이발의 노모와 아들을 타살을 서애에게 덮어씌우려고 한 것이라 왜 구하지 못했냐고 안타까워하는 말임이 분명하다. 그걸 두고 덮어씌운다니 날조라고 하는 것은 다른 사사로운 뜻이 있지 않고서는 하기 어려운 말이다. 항상 이덕일이 이 문제죠. 예. 갈등을 수습하기도 모자랄 판에 없는 갈등을 조장해서 무엇을 얻으려는 것일까? 의도는 내 알 바가 아니지만 역사 자료를 이렇게 다루면 못 쓴다. 그는 내 비판에 대해서 다음과 같은 반론을 제기했다. 그의 반론에 대한 내 궤변은까지 함께 소개한다. 오 박사는 또 기축옥사 때 이발의 노모를 죽인 인물이 유성룡이라는 과거 서인들의 주장을 되풀이했다. 그러면서 이발의 노모가 죽은 해인 선조 이십삼 년 경인년 필자의 견해가 틀렸다면서 선조 이십사 년 신묘년이라고 주장했다. 이발의 노모가 죽은 해에 대한 각 당파의 서술은 엇갈린데 광해군 구 년 생원 양몽고 등의 상소, 경인년 오월 십삼일에 서술하고 동인영수였던 아계 이상국 이산해의 연보에서도 경인년으로 썼다. 반면 인조 반정 후인 소종 팔 년 서인들이 편찬한 선조수정실록은 신묘년 천오백구십일 년 오월 이일로 기록했다. 수백 년 전 있었던 이런 사건의 진위공변을 검토할 때 가장 중요한 것은 사건의 기본 성격을 파악하는 것이다. 기축옥사는 처음부터 정철 비롯한 서인들의 정치공작이라는 비난이 들끓었다. 아계 이상국 연보는 정철 위관으로 명하니 그 당시 사대부 중에서 정여립과 교류가 있다고 연좌돼서 화를 입은 무리가 무려 백 명이나 되었다고 기록했다. 이때 위관 정철이 물증도 없이 이발, 최영경, 정원신 등 당대 명사를 죽인 것에 대한 비난이 들끓었다. 훗날 선조가 이 사건을 자신의 쏠린 비난을 돌리기 위해서 정철을 독철, 악독한 정철, 간철, 간악한 정철로 불렀다는 사실이 그 진사를 짐작하게 한다. 아계 이상국 연보는 이때 정철이 이 옥사와 연루시킨 공, 이산해와 유서외, 유성룡에게 전적으로 화를 전가하고자 했다고 적고 있다.
김장생은 송강행록에서 정철이 유성룡에게 왜 이발의 노모와 어린 아들을 죽였냐고 비난하고 썼지만, 이는 광주진압군 사령관이 디제이나 와이에스에게 왜 양민을 죽였냐고 힐난했던 것과 마찬가지로 있을 수 없는 상황 조작에 불과하다. 어떤 논의 과정에서 서인의 주장을 되풀이한다고 해서 그것이 기각사유가 되지 않는다. 누가 말했기 때문에 틀린다는 논리는 성립하지 않는다 말이다. 누가 말했든 어떤 이유로 틀렸다고 해야 한다. 그럼에도 하류들이 즐겨 쓰는 방법이 바로 이런 논법인데 전형적인 패싸움 스타일이다. 자신이 주장한 내용 역시 지극히 편파적인 기록에 입각한 것인데도 자신의 사료는 정당성을 부여하고 다른 사람이 인용한 사료는 당파심에서 매도하는 방식이다. 이래서는 생산적인 논쟁이 되지 않는다. 다시 강조하거니와 역사연구와 토론은 먼저 자료에서부터 출발한다. 생각이나 입장이 아니라 자료가 먼저다. 생각이나 입장이 자료를 끼워 맞추는 것은 역사 공부가 아니라 자신의 생각이나 입장이 있더라도 다른 증거가 나면 기존 생각이나 입장을 바꾸는 것이 그럴 수 있는 것이 역사 공부의 힘이다. 관점 해석을 앞세우는 것은 역사 공부가 아니다. 그렇다고 해서 관점 해석이 중요하지 않다는 말은 아니다. 우선 이덕일은 광해군 구 년 생원 양몽과 상설 근거로 이발과 노모와 아들이 죽은 해는 경인년 오월 십삼 일이라고 또 동인 영수했던 아계 이상국 연보는 경인년으로 나온다고 했다. 반면 인조반정 후인 효종 팔 년 서인들이 편찬한 선조수정실록은 신묘년 오월의 일로 기록하고 있다고 했다. 여기서 언급된 양몽고 상서, 아계 이상국 연보, 선조실록, 선조수정실록과 함께 삼 장에서 하나하나 검토할 것이다. 그는 수백 년 전에 있었던 이런 사건의 지휘 공부를 공부할 때 가장 중요한 것은 사건의 기본 성격을 파악하는 것이다. 흥미롭다. 그런데 사건의 기본 성격을 파악하는 것이 중요하다고 하면서 그 기본 성격을 규정하는 사료로 가장 편파적인 기록을 끌었다. 기축옥사는 처음부터 정철을 비롯한 서인들의 정치 공작이라는 비난이 들끓었다는 인용이 그것이다. 이 사료는 동인 일부의 주장으로 선조실록 및 기축록, 대동야속수록에 나오는 자료다. 스스로 편파적인 자료에 입각해서 기본 성격을 규정해 놓은 것이다. 짐짓 객관적인 듯하지만 나는 순한 논증 오류의 전형적인 사례에 불과하다. 나는 다음과 같이 반론했다.